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오늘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아, 로고스, 말씀으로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전해야 할 사명을 받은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요한이었습니다. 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여기서 요한을 소개하고 있는데 먼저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라고 합니다. 어, 이것은 성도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사실 요한만 보내심을 받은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우리 모두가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 영적인 정체성은, 정체성을 우리는 늘 인식하고 있어야 합니다. 특별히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알고 계시죠? 어린 시절부터 그 인생은 참으로 어려웠습니다. 이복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영문도 모른 채 죽을 위기에 놓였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목숨을 건졌지만 애굽으로 팔려가서 노예로 살아야 했습니다. 그런 삶도 억울한데 억울하게 누명까지 쓰고 감옥까지 들어가야 했던 겁니다. 처음에는 왜 이런 일들이 나에게 일어날까? 정말 재수가 없고 인생이 꼬인 것 아닌가? 이렇게만 생각을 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훗날 총리가 된 자기 앞에서 감히 머리도 들지 못하는 형들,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형들의 모습을 보고서야 자기가 왜 애굽까지 왔는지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과 칠 절에 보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요셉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누가 보냈다고 합니까? 겉으로 보면 형들이 나를 미워해서 형들의 손에 의해 보내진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기 위해 먼저 보냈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았다라는 영적인 깨달음은 인생을 바라보는 관점을 다르게 만듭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현실의 상황을 보면 재수가 없어서 이 자리에 있는 것 같고, 누군가 시기해서 일이 안 풀리는 것 같고, 뭐가 부족해서 되는 일이 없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을 것만 같은 생각에 한숨이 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순간순간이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에 의해 인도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을 깨달으면 팔려온 것이 아니라 보냄을 받은 자다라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굽니까? 우리는 이 땅에 우연히 던져진 그런 존재가 아니라 보냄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보냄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보내신 하나님은 전능하시고 실수가 없으신 분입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인생도 우연이 없고 태어나지 말아야 할 사람은 더더욱 없습니다. 이러한 영적 정체성으로부터 우리는 출발해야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 따라오는 질문이 있어야 되죠. 왜 보내셨을까? 이 질문이 나오게 됩니다. 칠 절을 보겠습니다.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은 세례 요한을 빛에 대해서 증언하라고 보내셨습니다. 그 빛은 예수 그리스도시죠. 여기서 말하는 증언, 이것은 쉽게 생각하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더 넓은 의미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전체가 바로 증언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여러분들은 성령을 받았습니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그 빛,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고 계십니까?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는 삶 아주 좋습니다. 증인의 삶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하지만 더 나아가 우리의 삶 전체가 증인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질도 주시고 재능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때로는 지위와 명예도 주셔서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물질이 부족하고 재능도 부족하고 건강하지 못하고 남들이 알아줄 만한 지위와 명예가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우리는 뭔가가 없으면 그것을 달라고 기도하고 그것이 없어서 뭐가 안 된다, 그래서 할 수 없다, 이런저런 핑계를 대지 않습니까? 물론 돈이 많은 분들이 더 많은 일들을 할 수 있습니다. 높은 지위에 계신 분들이 더 큰 일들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움켜쥐고 있다고 해서 다 빛을 증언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누가 봐도 부러울 만한 것들을 주셨는데 그 삶에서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내지 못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세상적으로는 성공했다고 하고 부러움을 살 수도 있지만 영적으로 성공한 인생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는 겁니다. 자기를 누가 보냈는지, 왜 살아야 하는지를 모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물질도 명예도 없고 세상이 부러워할 만한 것이 누가 봐도 가진 것이 없는 그런 분들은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살 수 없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없지만, 약하지만 없음과 약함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그리스도의 주 되심을 증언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물질이 부족하고 학벌이 딸리고 명예, 명예와 지위가 없어도 무너지지 않고 그것 때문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런 연약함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그분을 드러낼 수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칠 절에 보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오히려 연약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연약함에 대한 비밀을 깨닫고 이러한 고백을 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물론 가진 것이 부족하고 약한 인생을 살아가면 증인의 삶을 살기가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누구에게 더 어려운 일을 맡기시겠습니까? 누구보다 우리를 다 잘 아시기 때문에 실력 있는 자들에게 힘든 일을 맡기시고 실력이 부족하면 쉬운 일을 맡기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잘 견디고 있다면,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실력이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뭐가 잘 되는 것 같고 내 실력이 부족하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더 겸손해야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뭐가 좀 잘 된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교만해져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나의 자랑거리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없이 살아도 누추하게 살아도 약해도 그 약함을 통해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로 드러낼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입니다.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요한이 증언하러 왔고 믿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면 다 믿는다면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데 안타깝게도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참빛을 받아들이지만 어떤 사람들은 거부합니다. 예수를 수십 년 믿어도 이 결론 앞에서는 경이로운 감격을 늘 가질 수밖에 없는데, 내가 어쩌다가 예수를 믿게 되었는가? 내가 어쩌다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었고 그분을 창조주로 내 아버지로 내가 인지하고 받아들이고 믿는다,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대해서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할 수 없는 신비로운 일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과 구 절 말씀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믿었다라고 말하지만 믿음 역시 은혜다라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믿은 것이 아닙니다. 물론 겉으로 보면 내가 결단을 했죠. 내 의지를 들여서 믿은 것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기 때문에 뭐라고 합니까? 이 모든 것이 선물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선물은 사랑하니까 그냥 주는 것입니다. 대가 없이 무엇인가를 바라지 않고 주는 것, 그것이 선물 아닙니까? 우리는 선물을 받으면 여기저기에 자랑을 하는데 여기서는 자랑하지 못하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다. 이것을 주목해 보면 선물을 받은 원인이 나에게 있지 않다라는 그러한 뜻입니다. 내가 뭔가를 잘했기 때문에, 누구보다 특별하기 때문에 받은 것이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더 나아가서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좋은 부모를 만나서 좋은 유전자를 이어받아서 물려받은 것이 많아서 거기에다가 많은 노력을 했기 때문에 이만한 결과가 나왔다. 그리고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또 어떤 인식이 있습니까? 내가 벌어서 내 능력과 내가 쓰고 내가 누리는 것을 누가 뭐라고 하냐, 이런 생각이 파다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성경적으로 보면 율법주의적인 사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기가 심었기 때문에 자기가 거둔다라는 그런 논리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를 향하여 보내, 보냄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누리는 모든 것들도 누구의 것입니까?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잠시 맡겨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보냄을 받았고 물질이든 건강이든 명예든 하나님이 내게 맡기셨다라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거두시는 분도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집안이 좋습니까? 좋은 유전자를 물려받았습니까? 그거 다 어디에서 온 겁니까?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선물이요 은혜인 것입니다. 자랑할 것이 아닙니다. 왜 그런 좋은 것들을 주셨습니까? 빛이신 그리스도를 증언하라. 그 이유 때문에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이런 것들을 알지 못했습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겠습니다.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그분을 영접하지도 않았습니다. 여기에서 알다라는 그러한 개념이 등장을 하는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뭐라고 했죠? 로고스라고 했습니다. 로고스. 여기에는 당시 논란이 많은 헬라적 배경도 포함되지만 구약의 배경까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요한이 로고스라는 이 단어를 채택한 겁니다. 구약의 배경에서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다 이것이고, 또 타락한 세상의 구원을 위하여 말씀으로 우리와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세상이 알지 못했다라는 것은 단순히 지식의 차원이 아닙니다. 요즘 많이 사용하는 네이버, 네이버에는 인물을 검색하는 창이 있습니다. 저는 유명한 사람들만 거기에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그냥 자기가 자기 정보를 입력해서 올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검색하면 이런저런 정보를 알 수 있지만 그것으로 그 사람을 나는 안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또 자기들이 자기의 그 이력이나 어떤 프로필을 올리는 것이기 때문에 키가 작은 사람은 키를 더 키울 수도 있고 몸무게는 낮출 수도 있습니다. 학력을 위조할 수도 있고 경력을 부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정으로 아는 것, 그것은 겉으로 보이는 지식이 아니라 그 사람과 친밀한 교제, 관계적인 앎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진짜 친해지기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여행도 같이 가고 밥도 같이 먹고 사우나도 같이 하고 그러는 거 아닙니까? 어, 성경 히브리서 오 장 십이 절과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어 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여기서 의의 말씀에 대해서 뭐하지 못한? 경험하지 못한 자다라고 합니다. 안다는 것은 바로 경험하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니까, 경험하지 못하니까 영접할 수도 없습니다. 알지 못한 것은 몰랐다라는 말이죠. 쉽게 말하면. 그러면 몰랐으면 죄가 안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거기에 신호등이 있는 줄 몰랐으면, 빨간 불인 줄 못 봤으면 신호 위반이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르는 것도 무서운 죄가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지, 나를 어떻게 사랑하시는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왜 보내셨는지, 그분은 십자가에서 왜 죽으셔야 했는지, 이런 것들을 모릅니다. 모르니까 하나님이 어디 있냐, 예수 믿으면 밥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이런 소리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예배당 안에 있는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까요? 물론 예배당 밖에 있는 사람들처럼 전혀 모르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는 지금보다 더 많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야 합니다. 더 그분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과 교제해야 되고 그분을 경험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호세아 선지자 육 장, 호세아 육 장 삼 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어떻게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 말은 네이버에서 하나님을 검색해서 알아라 그런 말이 아니라 그분이 하신 말씀대로 살아내면서 의의 말씀을 경험해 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앞으로 요한복음을 보면 믿음이라는 주제도 많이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이 믿음, 이 믿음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 믿음을 시작으로 더 깊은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야 하는 겁니다. 빠져 죽을 줄 알았던 홍해가 갈라지고 애굽에서 완전히 벗어나게 된 이스라엘 앞에 펼쳐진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꿈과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가 아니었습니다. 동물이나 구경하고 티익스프레스나 타면서 스릴을 즐기고 배고프면 푸드코트에 가서 햄버거나 먹는 그런 세상이 열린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광야가 열렸습니다. 광야. 아무것도 없는 광야. 그 광야를 믿음으로 살아야 했던 것입니다. 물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집도 없고 입을 옷도, 옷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는 어떻게든 버틸 수가 있겠죠. 하지만 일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사십 년을 살아야 한다면 그것이 맨정신으로 되겠습니까? 미치거나 죽거나 아니면 하나님을 의지하거나 셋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게 하셨던 겁니다. 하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신명기 이십구 장 오 절과 육 절에 보니까 주께서 사십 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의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너희에게 떡도 먹지 못하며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못하게 하셨음은 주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신 줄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리고 이 광야를 지나서 더 부요하고 아름다운 믿음의 세계로 들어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 믿음의 세계로 들어갈 수 있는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그것이 어떤 권세입니까? 본문 십이 절에 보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믿으면 자녀가 됩니다. 자녀가. 여기에 된다라는 이 말은 헬라어 기노마이라는 말인데 창조할 때 쓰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새로운 피조물로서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렇게 새롭게 창조하시고 또 무엇을 주셨습니까? 권세를 주셨습니다. 권세. 권세는 특권이죠. 특권이라는 뜻인데 특권은 좋습니까? 안 좋습니까? 좋죠. 남들이 누리지 못하는 것을 누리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런데 누구의 특권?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특권을 세상에서 얼마나 잘 누리고 계십니까? 우리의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세상에서 위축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이 놀라운 특권, 이 특권 의식을 가지고 담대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 특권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십삼 절을 보겠습니다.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육신의 부모에게 영향을, 영향을 받아 되는 것도 아니고 사람의 뜻에 의해 좌지우지 되는 것도 아니다라는 말입니다. 오직 누구에게로부터 왔습니까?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보냄을 받았습니까? 하나님입니다. 우리가 증인으로 살아갈 모든 자원을 누가 주셨습니까? 하나님이십니다. 바로 그분의 자녀된 특권을 오늘도 인식하시고 나를 보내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는 모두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존재임을 믿습니다. 때로 이해되지 않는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를 인도하시는 선하신 섭리와 자녀된 특권을 기억하여 위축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의 모든 순간마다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 참 빛을 증거하는 삶이 되게 하셔서 세상이 주를 알고 참빛 가운데 돌아오도록 쓰임받는 복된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